안녕하세요. 6월 10일 금요일입니다. 벌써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새로 들어온 애들하고 선인장 좀 소개시켜 드릴까요? 얘는 까만 몸이 특징이고요. 거의 이건 무슨 색이라 그래야 돼요? 카키색에서 검은 카키색이라 그래야 되나? 그런 색이고요. 색깔이 특이하고요. 그리고 요런 선인장들이 소형종이고 빨리 크지 않고 가격들이 좀 거하더라고요. 이런 색깔 종류 애들이. 이름은 유벨이라고 하고요. 유벨이라는 게 종류가 굉장히 많고 그 중에 이름이 또 있을 텐데 유벨이라고 다 유통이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검은 카키색 같은 색을 띠고 이렇게 자구들이 조그만 아이들이 달려 있습니다. 유벨이라고 하고 얘는 16만 원이고요. 약 9cm 정도, 그 정도 됩니다. 아주 특이한 느낌입니다. 특이한 느낌. 그 다음에 얘는 글라우카고요. 뿌리가 제일 튼실하고 통통하고 튼실한 아이로 골라왔습니다. 그리고 이파리도 예쁘고 잘 올라온 이런 아이로 골라왔습니다. 글라우카 10만원 아이고요. 이파리도 어떤 거는 막 키가 너무 커가지고 쭉 올라가서 그래서 감당이 안 돼서 이렇게 키가 좀 아담하고 예쁘게 큰 애로, 이런 애로 골라왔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오베사 군생이에요. 미니 오베사하고 다릅니다. 아시죠? 미니 오베사 군생은 조그맣게 다달다달달 이렇게 붙어가지고 크면서 사이즈가 커지지 않고요. 오베사는 사이즈가 엄청 커지는 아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두로 이렇게 예쁜 수형으로 자연군생 드물죠. 이 오베사 오두 자연군생 20만원입니다. 오두 자연군생 20만원이고요. 얘도 유벨이에요. 이름이. 얘도 유벨이에요. 유벨이라는 한두짜리 얘는 선인장이고, 요 가시들이 점점 커지면은 더 멋져지는 그런 아이입니다. 유벨. 요 유벨은 5만원입니다. 5만원. 유벨도 아주 멋있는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얘는 정교환인데요. 예쁘죠? 정교환인데 이걸 철화처럼 엮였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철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꽃이 너무 예쁘게 피었어요. 정말 만들어 놓은 꽃 같아요.
근데 정교환이 정말 안 크는 애라 원 실생으로 뿌리를 내리고 키우면 이렇게 키우기가 정말 힘들겠죠. 근데 요즘은 이 삼각주도 두툼하고 튼실한 애를 집어넣어요. 그래서 이게 물을 잘 주고 키우셔도 이제 접목이 다 잘 되고 뿌리 활착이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냥 실생으로 키우는 것보다는 잘 큽니다. 그리고 가격도 저렴합니다. 16만 원입니다. 이 가격에 이게 실생이라면 만져보지도 못하겠죠? 한 2배 내지는 3배 정도의 가격을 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쁘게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접목으로 키워서요. 많이 키워서 내가 원하는 만큼 빠른 속도로 크거든요. 실생보다. 그래서 어느 정도 키운 다음에 접목을 제거하고 봄에 4월부터 5월, 6월에 뿌리를 내리면 그래도 괜찮다고들 하고요. 저도 송록을 100% 접목이잖아요. 100% 접목인데 그걸 한번 작년에 했는데 성공했어요. 다 뿌리 제거, 접목 제거하고 말렸다가 물 주지 않고 한 석 달, 넉 달 정도 지났더니 뿌리 다 내리더라고요. 정교한 크고 튼실하고 이쁘고요. 이런 거 진짜 보기 힘들죠. 16만 원입니다. 가격도 착하고 괜찮아요. 그 다음에 얘는 백조라고 하고요. 백조는 아주 뽀얀 몸을 자랑하고, 그리고 이제 이런 자구 달기도 힘들고요. 아시죠? 소형이라 이렇게 군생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 중간에서 한 번씩 꽃이 피죠. 핑크색 꽃이 피는데 되게 예쁘죠. 이거는 백조고요. 백조, 요 아이는 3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가격도 그렇게 많이 비싸지 않아요. 작은 것도 저희 작은 거 하나도 7, 8만 원이니까 이렇게 키운 세월 공 생각하면 그렇게 가격이 비싼 건 아닌 것 같아요. 리치아이 금 군생입니다. 리치아이도 처음에 수입 들어올 때는 무척이나 비쌌었는데요. 지금 요거 군생들이 2만 원씩 나갑니다. 리치아이 금 2만 원씩입니다. 그 다음에 자태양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자태양 요쪽은 아직 안 피었어요. 똑같이 필 줄 알았더니 저쪽만 피었네요. 자태양 꽃이 요렇게 하얀데 요런 게 생기는 게 꽃대가 나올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지금 어쨌든 이렇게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아주 자기 몸만큼이나 큰 꽃을 너무 예쁘게 피워주었습니다. 자태양 2만원 아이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브레비카울 이렇게 새싹이 나는 데가 전부 다 얼굴이라고 하죠. 새싹이 올라오는 데가 다 얼굴이라고 하는 제법 대품인 아이입니다. 브레비카울 요건 16만원입니다. 브레비카울은 작은 아이들도 있어요. 브레비카울은 이렇게 조그미 3만원 아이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요거는 이제 좀 오래 농장에서 묵은 듯한 그런 색깔을 띠죠. 얘는 12만원입니다. 요 아이는 12만원입니다. 이너미스, 이거는 사이즈 좋은 이너미스 2만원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로비비아 금이에요. 로비비아 금 16,000원입니다. 꽃대들 많이 물고 있습니다. 로비비아 금 16,000원이요. 오늘은 새로 들어온 신상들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또 영상 찍어 올릴게요. 감사합니다.